여러분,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 전설의 귀환을 소개합니다. 바로 역사와 스타일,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는 우아함을 지닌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카르만 기아입니다. 수십 년 동안 카르만 기아는 스포티한 곡선과 일상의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폭스바겐의 가장 아름다운 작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폭스바겐은 레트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전기 성능을 결합한 현대적인 감각으로 카르만 기아를 다시 한번 선보입니다. 이 새로운 카르만 기아가 왜 그토록 매혹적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보는 순간 디자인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폭스바겐은 부드럽고 유려한 라인, 낮은 차체, 그리고 날렵한 쿠페 형태로 오리지널 모델의 정신을 고수했습니다. 전면부는 클래식한 원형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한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특징으로 합니다. 시그니처 곡선 펜더와 우아한 roofline은 아름답게 재해석되었습니다. 후면부에는 테일 램프가 매끄럽게 리어 램프를 따라 뻗어 모던하면서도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빈티지 감성과 최첨단 미학이 조화를 이루는 이 차는 어디를 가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새로운 카르만 기아, 카르만 기아는 보닛 아래, 아니 차체 하부에 위치한 순수 전기차입니다. 폭스바겐의 첨단 엠이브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양한 동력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구동으로 약 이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며 본래의 스포티한 성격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더욱 스릴 넘치는 주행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최대 삼백오십 마력의 사륜구동 퍼포먼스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사 점 팔 초도 채 걸리지 않아 단순히 아름다운 외관을 넘어 진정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주행 역학은 부드러우면서도 몰입도 높은 경험을 선사하도록 튜닝되어 해안 도로를 질주하거나 좁은 도심 코너를 공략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배터리 옵션을 부터까지 다양하며 한 번 충전으로 사백 킬로미터에서 오백오십 킬로미터 위 주행 거리를 제공합니다. 고속 충전 기능으로 약 이십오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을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차량에 들어서면 외관의 우아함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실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폭스바겐은 현대적인 화면과 클래식한 디자인 감각을 조화롭게 조화시켜 미니멀하고 운전자 중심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완전 디지털 콕핏과 floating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며 레트로풍의 송풍구와 크롬 트림은 오리지널 기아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가죽, brushed 알루미늄, 지속가능한 목재와 같은 프리미엄 소재는 고급스럽고 시대를 초월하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무선 업데이트 등 최첨단 안전 및 기술 기능도 탑재되어 차량을 항상 새롭게 유지합니다.
간단히 말해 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카르만 기아는 단순한 부활이 아닙니다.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걸작입니다. 우아함, 성능, 그리고 지속가능성을 하나의 매력적인 패키지로 제공합니다. 클래식카 팬이든 최신 EV 기술 팬이든 이 쿠페는 분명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폭스바겐이 유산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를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